엔션워십 청년부 예배를 참석하고자 경원교회를 찾고 있는 여러분, 어떤 분은 에스엔에스나 블로그를 통해, 또 어떤 분은 이런 전도지를 통해 우리를 알게 되었고 이렇게 찾아보고 계실 거예요. 하지만 너무나 간단한 지도 때문에 길 찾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죠? 그래서 오늘은 아주대에서 그리고 아주대 병원에서 경원교회까지 가는 길을 영상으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. 가장 빠르고 쉬운 루트로만 알려드릴 거니까 잘 따라오셔야 해요. 첫 번째 길 안내 영상 어떠셨나요? 생각보다 매우 간단하고 쉽죠? 이번에는 아주대 정문에서부터 찾아오는 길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지도로 간략한 정보부터 안내해 드릴게요.